안녕하세요. 함께 성공하는 채널 위그로우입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할 때 감사하라, 내 느낌을 좋게 해라. 책 시크릿에서도 똑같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 느낌을 좋게 만들면 자꾸 감사하고 좋은 것들이 계속 계속 끌어당겨질 거라는 이야기를 해요. 오늘은 이 감사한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감사를 왜 해야 될까요? 내가 만약에 누군가에게 떡을 줬다 했을 때 누구는 나에게 너무 감사를 하고 누구는 나에게 아무런 감사도 하지 않는다면, 너라면 떡을 더 누구한테 많이 줄 거야? 너한테 감사한 사람에게 하나 더 줄 거야? 아니면 감사하지 않은 사람에게 하나 더 줄 거야? 이런 식의 예시를 들어요. 감사를 해야 우주가 감사에 또 감동해서 나에게 더 감사한 것들을 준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감사를 왜 해야 하는가에 대한 저의 생각은, 첫 번째, 감사에는 완전히 백 퍼센트 퓨어한, 백 퍼센트 순수한 긍정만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감사와 비슷하게 사랑이라는 표현 속에 보면 사랑에 그 안에 사랑과 좋은 느낌이 숨어져 있지만 또 어떨 때는 슬픈 감정도 숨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 속에는 어떤 부정적인 안 좋은 게 섞여 있지 않아요. 그렇지 않나요? 내가 누군가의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거 말고요. 내가 진짜로 나의 진심을 담아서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그 감정, 그 느낌 안에는 어떠한 부정적인 것도 들어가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 많은 자기계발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감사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떤 부정적인 감정이 섞이지 않은 정말 긍정만 담은 단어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를 해야 돼요. 긍정적인 것을 더 나의 삶에 끌어당기도록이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목표, 꿈꾸는 꿈을 이뤘을 때를 한번 지금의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만약에 내가 로또를 사서 일 등이 됐어요. 그럼 가장 먼저 나에게 오는 감정은 뭘까요? 세상 사람들이 다 아름다워 보이고 내가 신은 믿진 않아도 어떤 가상의 신에게 먼저 감사를 할 겁니다. 과거에 내가 로또를 샀던 나에게도 감사하고 감사를 하고 그 다음에 기쁘고 행복하겠죠. 이렇게 감사라는 것은 우리가 목표를 이뤘을 때, 제가 강조하는 그 비잉의 상태에 있을 때 가장 먼저 여러분들의 감정에 올라올 첫 번째 감정이기 때문에 이 감사의 감정을 우리가 지금 이 비잉의 상태가 돼서 그 감정을 지금의 내가 느끼기 위해서 지금의 삶에서 우리는 감사를 해야 돼요. 목표를 이루었을 때 나는 분명히 감사를 할 테니까 그 감정을 지금의 내가 이미 그걸 이룬 것처럼 기뻐하고 감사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감사를 해야 되는 세 번째 이유는, 감사를 진짜 내 마음 진심을 담아서 하면 여러분들 몸 전체에 풍성한 느낌이 들 거예요. 진짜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을 입 밖으로 내면서 내가 그 감사를 느끼게 되면 여러분들 몸 전체에는 풍요롭고 풍성한 에너지들이 가득 차게 될 겁니다. 이 좋은 에너지를 내가 이 감사를 통해 만들어내고 그 에너지에 상응하는 더 좋은 것들을 우리 삶에 끌어당기기 위해서 이 감사라는 것을 정말 잘 사용을 해야 돼요. 감사를 왜 해야 할까? 정리하면 감사에는 백 퍼센트 긍정적인 감정만 남아있다. 두 번째는 목표를 이루었을 때의 감정과 똑같다. 세 번째는 감사를 함으로써 내 몸에 풍성한 에너지만, 좋은 에너지만 남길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아주 중요한 이유 때문에 우리는 감사라는 것을 해야 돼요. 저에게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저의 삶 모두를 통틀어 봤을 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무엇이냐고. 어떤 확언의 문장도 좋고 심상화를 말하셔도 좋고 자기한테 알려줄 딱 한 가지, 한 가지 방법이 뭔지 물어보신 분이 계십니다. 제 답변은 뭐였냐면요. 제 삶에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는 다 아시겠지만 감사입니다. 저는 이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감사의 느낌을 정말 시도 때도 없이 느끼려고 해요. 하늘이 파래도 감사하고 하늘이 흐려도 감사하려고 하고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루에 백 번 이상씩 일부러 입 밖으로 내뱉으려고 하고 생각 자체도 감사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감사를 많이 하다 보면요, 자동적으로 끌어당겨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뭐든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든지, 여러분들이 감사할 일들이 정말 계속 끊임없이 끌어당겨질 겁니다. 어떻게 해서 그러면 우리는 노력하지 않고 실생활에서 이 감사한 느낌, 이 감사하기를 적용할 수 있을지 저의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들의 치트키를 찾으세요. 여러분들이 감사를 느낄 만한, 여러분들이 좋은 느낌을 느낄 만한 치트키를 찾으세요. 저도 한 번씩 기분이 안 좋고 부정적인 감정이 가득 찰 때가 있습니다. 이때 이 부정적인 감정을 순식간에 좋은 것으로 바꿔줄 치트키를 가지고 있어요. 저는 뭐냐면 애완동물을 만져요. 저는 고양이를 만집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던 부정적인 감정들이 순식간에 좋은 것으로 변화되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여러분들만의 치트키를 찾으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통화를 해도 좋고, 저처럼 애완동물이 있다면 애완동물을 만지면서 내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마다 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이 아이를 이용해서 좋은 감정으로 바꾸시고, 그게 없다면 그냥 거울을 보고 나를 보고 씩 한번 웃어보는 것도 저의 하나의 또 치트키입니다. 제가 만약에 힘들어하고 하기 싫고 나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싶은 감정이 들 때 저는 거울을 보고 이야기해줘요. 아, 너 못할 것 같구나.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하고 씩 한번 웃어줘요.
여러분들이 감사한 느낌으로 변화되게끔, 여러분들이 좋은 느낌으로 변화되게끔 만들어주는 치트키가 뭘까를 한번 고민해보시고, 아, 내가 요걸 했을 때 좋은 감정으로 바뀌는구나 라는 거를 깨달으셨다면 그 다음부터 이 부정적인 감정이 있을 때마다 그 치트키를 사용해서 바로 좋은 감정으로 바꿔보세요. 제가 이 치트키를 잘못 사용했던 거를 하나 소개해드리면, 저는 야식을 먹는 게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그 야식을 먹으려고 배달의 민족 보면서 메뉴 고르고 시켜서 와가지고 맥주나 뭐 소주 한 잔씩 하면서 먹는 그 즐거움이 정말 컸어요. 저는 이게 저의 치트키인 줄 알았거든요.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부정적인 것을 긍정적으로 바꿔줄 치트키가 나는 야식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식은 먹을 때는 정말 즐겁습니다. 근데 먹고 나서 내가 배불러서 잠에 들 때, 아니면 그 다음날 내가 퉁퉁 부은 얼굴로 일어날 때, 그때의 감정은 오히려 더 부정적인 감정이 들게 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의 치트키가 아닙니다. 치트키라는 것은 내가 야식을 먹고 나서도 그 다음날이 돼서도 기분이 좋다면 여러분들의 치트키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저처럼 이거를 하고 났을 때, 했을 때는 내가 좋은 느낌이 들었지만 이 행위를 하고 났을 때의 감정까지 쭉 좋은 느낌이 드는 것을 치트키로 삼으시길 바래요. 저희 경우는 야식이 오히려 더 부정적인 느낌을 끌고 가게 한 원인 중에 하나였고, 야식 자체가 주는 즐거움은 굉장히 짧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좋은 느낌으로 변화하는 치트키에는 맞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이 기분 좋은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추세요. 그냥 허밍으로 노래를 불러도 되고 단순히 엉덩이 춤을 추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내가 춤을 같이 추게 되면 놀랍게도 긍정적인 느낌이 나에게 오는 거를 느끼시게 될 거예요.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 이 자리에서 한번 해보세요. 저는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아서 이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나쁜 감정 있을 때 좋은 느낌으로 곧바로 바꿔주는 것 중에 하나로 저는 노래랑 춤을 추천을 드려요. 슬픈 노래, 막 애절한 노래 말고요. 내가 들었을 때 기분 좋아지고 신나는 노래를 말도 안 되는 율동, 말도 안 되는 춤으로 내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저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고 나서 나한테 좋은 느낌이 오게끔 해야겠구나 라는 거를 파악하고 어떤 식으로 바꿔갔냐면, 이 노래 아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지만 신데렐라 노래 중에 이런 파트가 있습니다. 오늘은 기분이 좋아 랄랄랄랄랄랄랄라. 이 부분을 시도 때도 없이 불렀어요. 그 이유는 나를 기분 좋게 하려고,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떨쳐내려고 제가 이거를 많이 써봤는데요. 실제로 바뀝니다. 실제로 긍정적이게 바뀌어요. 적어도 부정적인 느낌에서 조금 나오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신나는 노래와 함께 율동을 한번 해보세요. 부정적인 느낌, 감정이 들 때마다. 세 번째, 지금 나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아니, 내가 지금 빚이 얼마고 지금 마이너스 통장에 나갈 돈이 얼마나 많은데 이 상황에서 어떻게 감사를 해? 그래도 하세요. 그래도 하셔야 더 좋은 게 여러분들에게 끌어당겨집니다. 그래도 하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지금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시고, 내가 지금 숨쉬고 있는 이 공기에도 감사를 하고, 이 세상 모든 것에 감사를 하세요. 내가 지금 빚이 있고 돈을 못 벌고 있고 내 상황이 너무 암흑 같지만 그래도 내가 이 세상을 볼 수 있는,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는 두 눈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회사를 다니면서 조금이나마 돈을 벌 수 있음에 감사하고, 내가 말을 할 수 있음에, 내가 들을 수 있음에, 내가 이렇게 손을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하세요. 내가 지금 가진 그 무엇이라도 다 감사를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더 좋은 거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 삶을 살아가냐면, 내가 끓이고 싶은 건 된장찌개예요. 근데 나에게 있는 건 된장찌개 재료가 아니고 계란 하나밖에 없어요. 한 알. 그 상황에서 저도 그랬고 낙담을 하고 포기합니다. 해보지 않고. 나는 끓이고 싶은 게 된장찌개인데 이 계란 하나 있다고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아, 난 진짜 안 되는 사람인가 보다. 나는 지금 망한 인생이야. 나는 이제 끝났어. 이걸로 뭘 해? 이거는 저렇게 재료 많은 사람들이나 된장찌개 끓이는 거지 뭐. 이렇게 해보지도 않고 생각 속에서 나는 안 될 사람이라고 선을 그어놓고 시도를 하지 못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세요. 내가 가진 계란 하나에 감사하세요. 아, 내가 그래. 내가 끓이고 싶은 건 된장찌개야. 그런데 나에게 가진 건 이 계란 하나밖에 없네. 그래도 내가 계란 하나라도 있으면 정말 감사하다 라고 표현을 하시고, 그럼 내가 이 계란 하나로, 지금 내가 가진 걸로 뭘 할 수 있을까? 이 계란 하나로 정말 맛있는 계란 후라이를 해 먹을까? 아니면 따뜻하게 계란국을 끓여볼까? 아니면 밥이랑 해서 계란볶음밥을 해 먹을까? 여러분들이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그리고 현재 가진 거를 이용해서 내가 어떻게 앞으로 내가 원하는 삶으로 살 수 있을지를 고민해 보세요. 절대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은 갖지 마세요. 입 밖으로 꺼내지도 마시고 생각도 하지 마세요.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생각하고 끝내버리는 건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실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진 것에 먼저 감사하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래요. 네 번째, 말로 받아먹기. 한국 사회는 그런 예절 같은 게 있습니다. 겸손의 미덕이라고 해서 만약에 누군가 나한테 칭찬을 해주거나 나에게 어떤 표현을 할 때 먼저 이 말로 시작해요. 아니에요. 야, 너 살 빠진 것 같아. 너 왜 이렇게 예뻐졌어? 아니에요. 하나도 안 예뻐요. 와, 너 진짜 잘한다. 너 이걸로 나중에 대박 나겠는데? 아, 아니에요. 뭐 저라고 뭐가 되겠어요? 오늘따라 머리 스타일 너무 예쁜데? 너무 잘 됐는데?
아니에요. 그냥 오늘은 실수로 잘 된 거예요. 이런 상황들 많이 있으시죠? 여러분들의 생각이 말로 만들어지고 말이 행동으로 만들어져요. 우리가 근데 이 모든 우리가 하는 생각을 컨트롤할 수 없으니까 먼저 말부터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이라도 고쳐나가세요. 저는 어떠한 부정적인 말도 내가 내뱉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만약에 수강생분이 저에게 뭐 금요일날 시간 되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제가 금요일이 안 된다면 어, 저 금요일 안 되는데요? 라고 이 안 된다는 말을 쓰기 싫어서 어, 저 금요일 말고 토요일이나 일요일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말하는 것에 정말 정말 힘이 있음을 알고 내가 말하는 것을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 내가 하는 말 속에 있는 부정적인 것들을 긍정적인 걸로 바꿔보세요. 그랬을 때 더 좋은 것들이 끌어당겨질 겁니다. 누군가 나에게 칭찬을 해준다면 그 말을 받아 먹으세요. 아니에요. 나 안 예뻐요. 이렇게 밀쳐내지 마시고 받아 먹으세요. 누가 나한테 예쁘다고 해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누가 저한테 성형했다고 하셨는데 저 성형 안 했어요. 그러면 성형을 안 한 나에게 성형을 했다는 건 너무 큰 칭찬이잖아요. 저는 받아 먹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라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이 말의 습관을 감사합니다 라는 걸로 먼저 바꿔보세요. 그랬을 때 그 사람이 주는 좋은 에너지를 내가 받아 먹는 거고, 그리고 그 사람이 만약에 나쁜 부정적인 느낌을 나에게 줄 때는 감사합니다 라는 단어가 방어를 해줄 거예요. 아니에요 대신에 감사합니다로 바꿔서 여러분들의 말을 받아먹고 여러분들이 더 좋은 느낌만 남도록 해보시길 바래요. 다섯 번째, 마지막 실생활에서 우리가 더 좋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적용 방법 다섯 번째, 그냥 하세요. 유명한 나이키 슬로건에 그게 있죠. Just do it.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냥 하세요. 여러분들이 무언가 새로운 일을 하려고 도전을 하고자 할 때 그게 될까 안 될까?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하면서 생각 속에서 끝내버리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 제가 봤던 부자분들의 가장 큰 공통점이 뭐였냐면요. 부자분들은 생각을 만약에 내가 무엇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먹잖아요. 그럼 그냥 무조건 해버려요. 저는 스마트 스토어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해야지? 그런데 내가 물건이 잘 팔리고 씨에스가 오고 이랬을 때 반품이 오고 교환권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그거를 다 찾아봤었단 말이에요. 거의 한 달 동안을. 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하면서 생기는 시행착오들을 미리 내가 판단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걱정되니까. 근데 부자분들은 그렇게 안 해요. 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사업자 등록증부터 냅니다. 스토어부터 개설하고요. 그분들은 그냥 맞닥뜨리면 그 문제를 그때그때 해결해 가요. 미리 그거를 사서 걱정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이든 좋은 느낌을 들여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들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실 거예요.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그런 마음이 들 때 그냥 하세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하기 싫다, 어려울 것 같다 그런 마음이 드는 이유는 그 일로 내가 성공을 못할 것 같아서, 불안해서, 걱정돼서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근데 우리는 being의 그 상태를 유지를 시켜야 되잖아요. 성공할 나를, 지금의 내가 이 과정에 살고 있음을 알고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어떤 아이디어든 그냥 한번 해보세요. 가볍게 가볍게 그냥 해보세요. 그 그냥 했을 때 그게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죠. 근데 실패를 하면 실패를 한 그 경험 속에서 분명히 얻을 게 있을 겁니다. 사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 여러분들이 생각 속으로만 내 이거 해볼까? 아니야, 이거 요새 다 별로야 라고 절대 끝내지 마시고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시고 직접 그 앞에 보이는 가장 첫 번째 단계부터 시도해 가시길 바랍니다. 정리를 하면 우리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할 때 좋은 감정을 가득 차도록 바꿔야 돼요. 그래야 나한테 더 좋은 것들, 내가 더 감사할 것들이 끌어당겨집니다. 그 중에서 저는 오늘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감사에는 백 퍼센트 긍정적인 감정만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자주 사용해야 되는 중요한 도구고, 두 번째, 그리고 목표를 이뤘을 때 우리는 감사를 할 거니까 그거를 지금 내가 미리 느낀다라는 관점에서도 감사하기는 꼭 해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감사를 했을 때 내 몸에 가득 차는 그 풍성한 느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감사를 하셔야 됩니다. 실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끌어당길 수 있는 방법 다섯 가지로 여러분들이 좋은 느낌을 들게끔 바꿔줄 치트키를 찾는 거, 두 번째, 기분 좋은 노래와 함께 춤을 추는 거, 세 번째, 지금의 내 상황에 감사하는 거, 네 번째, 아니에요 라는 말 대신에 감사합니다 라는 걸로 바꿔서 여러분들이 받아먹는 거. 부정적인 말 또한 감사합니다로 차단시켜버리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어떤 걱정하지 말고 그냥 하십시오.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에 다다를 수 있는 그 길이 보일 겁니다. 감사하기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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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에게 하나만 남기라고 하면 얘를 택할 것 같은 그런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좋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도구. 여러분들이 감사하기를 실생활에 꼭 적용을 시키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러한 목표에 다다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성공하는 위그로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